19번에 1, 2, 3번 같은 경우에는 동사냐 준동사냐를 물어보고 있지. 동사일 때는 문장, 절의 단위로 봐서 주어와의 수일치를 확인하고 준동사일 때는 동사가 명형부로 바뀌는 경우이지. 명사일 경우에는 to부정사와 동명사에 해당하는 ing 꼴이 있지. 그리고 주목보의 자리에 오면 되겠지. 그리고 형용사일 때도 to부정사냐, 이때는 그 분사로서의 그 ing와 과거 분사가 있겠지. 이거는 명사 수식 자리하고 그렇지, 보어 자리, 주격 보어, 목적격 보어 자리가 있을 거야. 부사일 때도 to부정사와 분사가 있는데 이때 그 분사는 좀 중요한 게 접속사 또는 뭐 관계사 같은 것들에 해당하는 연결어가 생략되고 주어가 생략돼서 동사에 ing를 붙인 꼴이잖아. 그때 ing의 동사가 be동사에서 being이었다면 생략이 가능해서 과거 분사나 형용사가 남는 꼴로 되는 분사 구문을 이루는 것. 이게 전부 다지. 그래서 1번 같은 경우에 보니까 if절 안에 동사 자리이고 consider 메인 동사, 조동사에 해당하는데 과거형이잖아. 그러면 메인 동사들이 대부분 지금 다 시제가 전체 문장 현재형인데 if절에만 과거 동사, 그럼 가정법 과거를 생각해보고 현재 사실 반대 상황을 가정해 보는 거지. 그래서 if절과 주절이 조금 분리되어 있는 경우일 뿐이라는 거. 그래서 만약에 우리가 모든 단일의 그 각각의 근육을 다 고려해야 한다면 그것은 굉장히 피곤할 텐데 가정법 과거 맞지. 자, 2번 같은 경우에 주절에 해당되고 as절에 소속되어 있으니까 as절에 해당하는 그 준동사를 빼보면 준동사가 다 지금 형용사 역할을 하고 있네. 주어와 동사 자리인 거지. 동사 자리가 맞으니까 수일치, 복수니까 틀렸지. S 빼줘야겠지. 3번 같은 경우에 메인 두 동사의 삼형식 완벽하게 존재하니까 부사구 역할을 하고 있고 접속사나 관계사가 생략돼서 주어가 생략되고 동사에 ing를 붙인 거 분사구문, 목적어 있으니까 능동태 맞지. 그다음에 4번과 5번 같은 경우에는 접속사냐 또는 뭐 관계사 이런 거 물어보는 건데 that이냐 what이냐. what 같은 경우에는 관계사냐 의문사가 되는데 요거는 무슨 경우이든지 간에 뒤에 불완전한 문장이 오는 거지. 왜? what이 항상 명사 역할을 하고 있으니까. that은 접속사일 경우에는 완전한 문장이 오는 거고 그 외에는 불완전한 문장이 올 거야. 5번 같은 경우에 what은 what이 여기까지겠지. 메인 동사 what절이 주어가 돼서 단수 취급하고 있고 what절 안에 주어, 동사, 목적어 자리니까 맞지. 3번에 4번의 that을 보니까 이때 또 우리가 it that이 굉장히 요즘 많이 나오잖아. 가주어, 진주어 절, 명사절, 가 목적어, 진 목적어 절 굉장히 많이 나오지. 자, 그런데 이제 진 목적어나 진주어일 때는 명사절이어서 반드시 완벽한 문장이 와야 되는 접속사인데 이건 동사가 왔으니까 아니지. 그래서 이거는 it that 강조용법을 생각해 보면 되겠어. it that 강조용법에서 주어가 강조되고 있어서 복수주어 동사 왔지. 그래서 이러한 자동 과정을 지탱하는 것은 바로 뇌의 더 오래된 부분이다.